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컵케이크의 종류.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고양이 컵케이크 에피소드 재미있게 보셨나요? 정말 다양한 컵케이크들이 등장했죠? 휘핑크림과 토핑의 종류에 따라 맛과 색깔이 달라지는 컵케이크. 이런 컵케이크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먼저 상큼달콤한 딸기 컵케이크. 딸기 컵케이크는 주로 케이크 위에 달콤한 딸기 버터크림을 얹고 그 위에 얇게 썬 딸기를 올린 뒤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만들어요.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가장 대중적인 컵케이크랍니다. 두 번째로 달콤 쌉쌀한 초콜릿 컵케이크. 초콜릿 컵케이크는 초콜릿 케이크 위에 달콤하고 부드러운 초콜릿 크림을 얹고 그 위에 초콜릿 조각과 과일을 얹어 장식한답니다. 초콜릿을 좋아하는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아주 많죠. 세 번째로 소개할 컵케이크는 강렬한 빨간색의 레드벨벳 컵케이크. 여러분, 그거 아세요? 레드벨벳 컵케이크는 실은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요. 초콜릿 케이크 반죽에 붉은 색소를 넣어 빨갛게 만든 다음에 오븐에 구워서 만든답니다. 그리고 레드벨벳 케이크 위에 얹은 하얀색 크림은 다름 아닌 크림치즈예요. 게다가 케이크 안에 식초가 들어가기 때문에 크림치즈의 상큼한 맛과 식초의 시큼한 맛이 더해져 살짝 톡 쏘는 맛에 매력적인 케이크가 되는 거죠. 주로 상큼함을 좋아하는 젊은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다음은 촉촉하고 즙이 가득한 블루베리 컵케이크. 블루베리 컵케이크는 주로 속에 블루베리가 콕콕 박힌 달콤한 케이크 위에 상큼한 블루베리 크림치즈를 얹은 뒤 신선한 보라색 블루베리를 잔뜩 얹어 먹어요. 블루베리의 새콤달콤함을 즐길 수 있는 이 컵케이크는 파티나 피크닉에서 주로 즐겨 먹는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컵케이크는 바로 호불호 강한 민트초코 컵케이크예요. 민트초코 컵케이크는 초콜릿 케이크 위에 민트 향이 가득한 버터크림을 얹고 초콜릿 칩 장식으로 주로 만들어요. 민트의 시원한 맛과 초콜릿의 달콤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지만 치약 맛이 난다고 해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꽤 있답니다. 하지만 달콤함을 맛보면서 상쾌함도 느끼고 싶다면 민트 초코 컵케이크를 추천해요. 컵케이크 위에 어떤 토핑을 올리느냐에 따라 맛과 색이 이렇게 다양해지다니. 여러분, 오늘은 간식으로 제일 좋아하는 컵케이크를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하지만 설탕과 버터의 열량이 높은 컵케이크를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케이크의 종류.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생일날 빼놓을 수 없는 디저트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맞아요. 바로 케이크죠. 오늘은 다양한 종류의 케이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폭신폭신한 스펀지 케이크. 이탈리아 제노바 지방에서 만들어진 스펀지 케이크는 많은 케이크들의 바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떠올리는 케이크의 시트가 바로 스펀지 케이크랍니다. 밀가루, 달걀, 설탕으로 만든 반죽을 동그란 틀에 넣고 오븐에 구우면 케이크가 부풀어 오르죠. 보세요. 폭신폭신한 게 정말 이름처럼 스펀지 같죠? 여기에 생크림을 바르고 갖가지 토핑까지 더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쁜 케이크들이 완성되죠. 두 번째로는 풍부한 맛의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는 고대 그리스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작은 타르트에 치즈를 넣어 먹던 것이 치즈케이크가 되었답니다. 크림치즈와 생크림을 바탕으로 만들어 유지방이 풍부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죠. 티라미수 케이크, 에멘탈 치즈케이크, 바스크 치즈케이크까지 형태와 맛도 다양하답니다. 특히 커피와 최강 궁합을 자랑하는 케이크이기도 해요. 세 번째로 소개할 케이크는 부드러운 무스 케이크인데요. 무스 케이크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마치 거품 같아서 프랑스어로 거품을 뜻하는 무스에서 이름이 유래되었어요. 과일을 갈아 넣은 퓨레에 휘핑크림, 계란 흰자, 젤라틴을 더한 크레메를 케이크 시트에 얹어 만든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케이크를 오븐이 아니라 냉동실에 넣어야 한다는 거예요. 냉동을 시킨 무스 케이크는 아이스크림과 젤리의 중간 정도 식감이라고 해요. 부드럽고 시원한 무스 케이크, 정말 맛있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케이크는 크레이프 케이크예요. 크레이프의 정확한 명칭은 밀크레프인데요. 천을 뜻하는 프랑스어인 밀과 둥글게 말다라는 라틴어 크레프의 합성어랍니다. 크레이프 케이크는 얇은 반죽을 여러 장 만들어서 크림과 과일을 넣고 겹겹이 쌓아 만들어요. 크레이프 케이크의 재미있는 점은 어떤 토핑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밀크 크레이프, 과일 크레이프, 레인보우 크레이프까지 정말 다채롭죠. 또한 먹는 방식에 따라 식감이 달라져서 도전 정신이 있는 10대, 20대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케이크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다니 여러분은 어떤 케이크가 가장 맛있을 것 같나요? 아직 먹어보지 않은 케이크가 있다면 오늘 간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틀림없이 맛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와인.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술이 뭘까요? 정답은 와인입니다. 와인은 무려 신석기 시대부터 사람들이 마시기 시작했대요. 오늘은 와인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들려드릴게요.
나는 포도 50송이나 먹었다.
나는 70송이 먹었다.
포도 정말 맛있다. 내일 또 먹으러 오자. <laughs>
그래, 내일 또 오자.
번개신이 분노했다.
무섭다. 도망가야 한다.
잘 잤다. 어?
와구와구, 빨리 나와봐.
마셔 마셔. 왜 그러냐? 어?
번개신 사라졌다. 태양신 좋아한다.
바람신도 좋아한다. 우리는 살았다. <laughs>
에?
배고프다.
그거! 포도 먹자. 포도 맛있다.
맞다, 맞다. 맛있는 포도 저기 있었다. <laughs> 어?
어? 아니!
안 돼!
폭풍우 치는 바람에 포도가 다 떨어졌다.
맛있는 포도가 땅에 떨어졌다. 어휴, 안 되겠다. 배고프다. 떨어진 포도 먹는다.
와구와구, 맛있냐? 나도 포도 먹을 거다.
바닥에 떨어져도 맛있다.
두 사람은 떨어진 포도를 모아서 먹기 시작했죠.
이상하다. 기분이 점점 좋아진다.
나도다. 너가 잘생겨 보인다.
당시 두 사람이 먹은 포도는 껍질에 붙어있는 효모가 잘 익은 과일 속에 당을 먹어치운 뒤 당에 접근하는 다른 미생물과 경쟁하기 위해 알코올을 배출하는 발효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laughs> 맛있다.
난 오늘 100송이 먹을 거다. <laughs>
두 사람은 발효된 포도의 맛에 푹 빠지게 되었어요.
저장 구멍에 포도를 넣고 발로 밟은 뒤에 옮겨 담으면 <laughs> 완성이다.
아, <laughs> 이거다 이거.
포도신이 기뻐한다. <laughs> 짠!
짠!
그렇게 두 사람은 최초의 와인을 마시게 되었어요. 이렇게 탄생된 포도주는 이집트 문명을 거쳐 로마에서 본격적인 와인 양조가 시작되었어요. 이후 포도나무의 라틴어인 비넘으로 불리기 시작해서 현재의 와인이 되었답니다. 신석기 시대에서부터 사람들이 와인을 마셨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현재에도 와인을 직접 발로 밟아 으깨기도 하고 김치처럼 땅에 묻어 발효시키기도 한다고 해요. 여러분도 아무도 모르는 발명을 해내는 건 어떨까요? 수천 년 전의 제조법이 지금까지도 사용된 것처럼 놀라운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